노래 틀어도 돼? 약간 웅장한 부분 같은 거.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해줘. 인터뷰 홍수 속.
저희 엠비씨 아메리카는 엘에이 한인타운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진짜로 아, 이런 것이 환대구나 라는 것을 입, 건물 입장하는 순간부터 예, 느끼게 됐었고.
딴따라단딴딴딴딴딴딴. 오스카 그런 노래 있는데. 아라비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어, 그러면 아까
오바예요, 오바.
화이팅!
눈빛이 조금 돌았어.